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가 한번 스프링쿨러를 인테리어나 어떤 뭐 내부 인, 어, remodeling 공사를 했을 때 스프링클러를 증설해야 되는 순간들이 와요. 소방 점검을 맞으면 그때 스프링클러를 어떻게 증설하는가, 그거를 한번 그냥 찍어볼게요. 오케이, 스타트. 이게 기존에 있는 스프링클러, 여기에서 이 부속을 사용해서 두 개의 배관을 만들 거예요. 기본적으로 지금 배관, 이 소방배관 내에 물은 다 빠져 있는 상태고, 물 다 빠졌으니까 물이 안 나오고, 자, T 연결 니플, 니플을 미리 박고 이제 결속을 할 거예요. 한번 박아 볼게요. 아, 박기 전에 얘를 빼야 돼요. 왜냐면 얘를 빼야 두 개를 배관을 딸 수 있는 그 상황이 되거든요. 그리고 파이프는 여기 리지드, 리지드 게 파이프가 짱인 것 같아요. 진짜 이게 대박이에요. 뭐든지 풀을 때는 왼쪽으로 돌리기, 조일 때는 오른쪽. 요걸 이제 박아야 돼. 여기서 하나, 그리고 여기서 하나, 총 두 개를 만들 거니까.
저런 게 가격이 뭐 듀얼가 되니까 싸진 않은데 그냥 적당한 거예요. 이거는 삼십만 원 넘는데 듀얼
기본적으로 모든 이 나사가 들어갈 때 어거지로 돌아가면, 억지로 들어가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손으로 해도 두세 바퀴는 돌아가야 돼요. 오케이?
듀월스는 미국 목, 목조. 어, 목, 내려오는 그런
어우, 씨. 자세가 너무 불편해.
거기에 이제 어, 거기를 위주로 이제 얘네들 공구를 만들었거든. 이게 이제 뭐 다 이렇게 만드는 거지.